안녕. 오늘은 숨바꼭질을 할 거예요. 어제 못했던 건데요. 어제 전화기가 꺼져서 제가 먼저 숨을게요.
네. 자, 아빠 13개요. 여덟, 아홉, 열. 찾는다. 서연이가 어디에 있을까?
야, 우리도 똑같아.
어디 갔지?
덩치가 위에가 크다, 이가. 근데 그래도 안 크나? 제일 큰데, 대뭐 옆에 서면 큰데, 그때가. 그래, 안 보인다.
서연이 어디 갔을까?
아니, 우리 예사로 볼 때,
서현아.
신랑이 가도 그래 안 보여. 근데 우리 신랑은 커 보이거든. 근데 둘이 서면 똑같아. 근데 하체가 길다. 그래서 커 보인다.
이 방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발가락이 보이는데? 손도 보이는데? 이거 누구 발이지? 찾았다!
<laughs>
여기 숨어 있었구나.
아빠가 숨으세요.
아.
제가 이제 찍을게요.
자, 여기서 13 와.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으러 간다. 어디 숨었을까요? 오, 여기는 없습니다. 아빠 어디? 찾았다! 여기 있고요.
됐다, 이제 그만.
아, 싫어. 내가 숨을게.
아빠 13개? 어디서 13가, 서연아, 아빠? 어디서 13가?
저기.
알았어. 열! 찾는다.
엄마 건강하시고 우리 항상 행복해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 항상 행복해요.
어디 있지?
이거 적어가지고 서연이 올리 이렇게 막 예쁘고
어디 갔지?
맞나? TV가
아, 못 찾겠네. 어디 숨은 거야 도대체? 밖에 나갔나? 놀이터에 갔나? 놀이터에 숨었나?
뭐, 그 이제 신경 안 썼다. 왜냐면 설이다 이가. 4일 동안은 머리 안 아파도 되잖아. 다음 주 월요일 되면 신경 또 쓰겠지.
아이고.
<laughs> 오늘 야, 내일 6시 되기만 기다렸다. 혹시 전화 온가, 혹시 전화 온가. 아니, 그래, 기분 더럽다니, 그런 전화 받으면, 사실.
어?
안 하면 또 싫어하는
찾았다.
그래서 내가 기분이 더럽더라니까. 걔 오늘 또 손가락에 이거 떨어져갖고 땜방하고 갔거든.
내가 자, 하나, 둘,
그래서 땜방하면서 이제 가고 얘기하면서 문 작아서 앞에 안 적어놓고
너 거기서 할 거야?
셋, 넷,
문 나는 방해받고 싶지 않다. 이거에 문 작아서 문
눈 뜨면 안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고 또 숨 뒤 사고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니까 미쳤다고. 쌍 이러면서 그것도 알 수 있다 이거. 내가 지나갈 수 있어. 나 진짜 막 욕하더라. 어떻게 내가 이거 뒤에서 내가
<laughs> 우와, 봐봐. 우와, 봐봐. 으! 자, 요.
그렇지 않아요. 알잖아요.
메롱 메롱 해봐.
아줌마가 예전으로 돌아올 때까지.
<laughs> 내가 할게. 여기서 열세. 문 닫고.